아, 나 상민이는 드디어 엄마 대신 오늘 오일장에 들려서 이렇게 드디어 김치 이만 원을 살려는데 주문했는데 사천 원을 더 줬네. 그러니까 오만 원 되니까 이거 봐. 복돈까지 포함해서 얼마냐. 이만 천, 이천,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칠천. 이만 칠천 원 정도 남았네. 이거 또 하나는 보너스로 복돈이라 했으니까 보너스 받은 거지. 복, 보너스. 그럼 이제 저 오십오 번을 타서 다시 이제 오 단지에 도착 내려서 이제 오 단지에서 내려가지고 저 엘마트 가서 난 이제 고기 이만 원, 이만, 그 앞다리 이만 원어치만 사서 가면 끝. 난 엄마한테 문자로 그 이만 원어치 주문했는데 이만 사천 원어치 사천 원을 더 줬다고 이게 얘기했어. 그리고 이만 원이면 삼천 원이 남아야 돼, 삼만 원이 남아야 되는데 이만 사천 원어치 줬다. 그리고 이, 이 남은 거슴 돈에다가 복돈까지 보너스 받아서 이렇게 난, 나 이렇게 돌려보내네. <laughs> 보너스 받은 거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이제 저 오십오 번을 타갖고 이제 오 단지 가서 엘마트 가가지고 앞다리 이만 원어치만 사면 끝. 어, 운이 좋은데? 엄마 대신 내가 장 보러 온 거 보니까 내가 아, 배추김치 이만 원을 주문했는데 사천 원어치를 더 줬어. 그래서 이만 사천 원어치를 갖고 샀고요. 남은 돈 거슴돈이랑 복돈까지 보너스 돈으로 줘서 이렇게 보너스 돈까지 갖고 이렇게 복돈까지 줘서 기분 좋게 돌아가네. 도착하이다. 그러면은 저 오십오 번을 타가지고 이제 오 단지 가서 저 길 건너갖고 엘마트 가갖고 이 이만 원으로 앞다리만 사면 끝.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 김치 샀으니까 이제 나 상민이는 이제 마지막으로 앞다리만 사가면 끝. 오십오 번 타고 가자. 저 오십오 번이 먼저 올지 저 세 대 중 몇 번이 먼저 올지는 모르겠지만 저 오십오 번이 먼저 올 것 같기도 하네. 십오 번 아니면 오십오 번 아니면 저 삼십 번 중에 하나 타갖고 되겠다. 저 오십오 번 버스가 먼저 오면 오십오 번을 타갖고 이제 엘마트 가는 거고, 뭐 아, 아니면 십오 번이 오면 십오 번 하고 타갖고 엘, 저 오 단지 내리면 되고, 삼, 저 삼십 번은 조금 늦게 올 것 같고, 그러니까 오십오 번하고 십오 번 중에 하나 타면 되겠네.
저 앞에 지금 오고 있는 저 버스가 오십오 번이면은 오십오 번을 타서 오 단지 내리면 되고, 저게 십오 번이다 하면은 십오 번 타서 오 단지 내려가지고 난 이제 길 건너서 엘마트 가면 끝. 그래서 이제 고기만 사면 끝이다, 끝. 수육고기 할 거. 저거 몇 오십오 번이 먼저 왔네. 그럼 저 오십오 번을 타갖고 오 단지까지 고고싱. 자, 이걸 타갖고 이제 엘마트 가서 이제 집에 가면 되겠다. 고기 사갖고 집으로 가면 끝.
환승입니다.
드디어 장을 보네. 자, 김치 샀고 이제 나머지 나랑 상민이가 사가야 할 건 하나 더 있어. 바로 고기지, 고기 앞다리. 수육고기 할 거. 아히히히. 음.
이번 정류장은 종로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반석아르미 아파트입니다.
아니면 이걸 타고 오십오 번 타고 동문로터리까지 가갖고 가서 가든가 아니면 여기서 내려서 가던가. 둘 중 하나네. 천재연 쪽으로 가는 거구나. 그러면 이걸 타갖고 저 다음 쪽으로 가서 내려오지. 다음 정류장 내려가갖고 걸어서 이제 엘마트 가갖고 고기만 사면 끝. 음, 앞다리 그거 수육할 거 그거만 사면 끝이야. 경조기사님. 자, 그럼 이제 우리 경조기사님 돈을 받아서 이제 이번 정류소에서 내려가지고 저 종로 청소문화의 집에 내려서 가보자. 엘마트 가서 이제 가면 되지. 그럼 이제 우리 종로 청소문화의 집에 하차해갖고 이제 경조기사님께 인사드리고 난 이제 저 엘마트 가면 되겠다. 엘마트로 고고싱. 인사드리고 내려볼까요?
히히뜨. 가보자. 뚜, 아히히뜨. 드디어 다 왔다. 그래, 엘마트까지는 그냥 걸어가는 걸로. 운동 삼아 걸어가는 걸로 하면 되겠네. 어차피 우산도 있으니까. 우산도 있으니까 걸어가도 나 상민이는 전혀 이상할 거 없어. 아, 드디어 나 상민이는 엄마 대신 먼저 오늘 엘마트 저 먼저 오일장에 가서 난 이렇게 드디어 이렇게 배추김치 이만 사천 원어치를 더 줬어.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사천 원어치를 더 줬어. 그리고 거스름돈에다 복돈까지 줘서 기분 좋게 돌아가네. 그리고 난 이제 나 상민이가 사야 할 건 한 가지. 바로 저 고기 앞다리 수육할 거, 그거만 사가면 끝이네. 일단 엄마한테 문자해서 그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사천 원어치를 더 줬다고 보너스로 준 거라고 말씀드리고, 거스름돈에다가 또 복돈까지 주셔서 이렇게 보너스 받아서 돌아간다고 이렇게 얘기했네. 더 받은 건 더 주고 더 받은 거는 더 주신 건 보너스로 준 거라고 볼 수 있지. 아, 드디어 나 상민이는 드디어 오십오 번을 타갖고 여기 동홍청소문화의 집에 하차해서 갖고 드디어 난 엘마트까지 걸어가 보고 있어. 도대체 엘마트까지 걸어가도 뭐가 멀어. 이상할 거 없어. 아, 드디어 나 상민이는 오일장에 도착해서 이렇게 이렇게 돈, 이렇게 오일장에서 장을 보고 난 드디어 엘마트로 걸어가 보고 있어. 그래, 이 근처까지는 엘마트까지 걸어가도 안 멀어, 안 멀어. 멀기는 뭐가 멀어. 그리고 어차피 이게 우산도 있으니까 걸어가도 끝. 아, 기분 좋은데? 이만 원, 이 김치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사천 원을 더 추가해서 이만 사천 원어치를 줬어. 그리고 거스름돈에다가 복돈까지. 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난 이제 여기 있는 돈으로 돈을 거슬러 가서 이제 엄마한테 넘겨주고, 나는 저 케이스 지갑에 있는 돈을 사용해서 술만 사면 끝.
드디어 난 이렇게 오십오 번 버스를 저 오일시장에서, 오일시장에서 타갖고 난 여기 동홍청소문화의 집에 하차를 해갖고 드디어 난 이렇게 엘마트까지 우산을 써갖고 걸어가 보고 있어. 그래, 뭐 걸어가도 뭐가 나빠. 걸어가도 별로 안 멀어. 나 상민이가 똑똑하잖아. 그러니까 굳이 걸어가도 안 멀다는 걸 내가 잘 알고 있으니까 걸어갔다가 또 집으로 걸어가면 되고. 끝이야, 끝! 그러니까 이거 자켓에, 뭐 자켓에 일단은 그, 그 양복 사러 가는 데까지는 입고 갔다가 그 양복을 사서 입고 갔다가 그 양복을 다시 챙겨서 집으로 와갖고 내 그 비행기 시간 되면 그, 그때 내리면 되고 사갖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 근데 그 비행기 시간이랑 버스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아마 숙소에서 하루 머물다가 다음 날에 탈, 다음 날 그 저 뭐라 해야지? 저 석현이 이모네 가서 미용실 가서 머리 짧게 자른 다음에 염색까지 멋지게 하고 이제 돌아오면 내려오면 끝이야. 그러면 이제 퇴근 시 돌아와도 하루는 쉬, 저 하루를 쉬는 거잖아, 회사를. 그 다음날 토요일 날 가면, 토요일 날 가면 토요일 날 갔다가 명옥이 뭐 차를 타고 퇴근을 하게 될지 버스로 퇴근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야. 자, 이제 그러면 나 상민이가 사야 될 건 한 가지. 앞다리가 남았잖아. 수육할 거. 수육하는 거는 삶아 먹는 거. 그거만 사가면 돼. 아, 히히히뜨. 히히히뜨. 음. 자, 그러면 이제 엘마트까지 걸어가 볼까요? 엘마트까지 꼬고 사천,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세상에 사천 원어치를 더 줬어. 거스름돈도 줘, 멍, 거스름돈에 복돈까지. 어, 너무 좋다. 음.
자, 그런데 엘마트로 가서 앞다리 수육고기 살 거 그거만 사면 끝! 어, 웬일이야. 이 앞다, 이 김치를 이만 원어치를 주문을 했는데 사천 원을 더 보너스로 줘서 사천 원어치를 더 줬어. 그리고 오, 원래 오만 원인데 삼천 원, 그러니까 이만 원어치 샀으니까 삼만 원이 남아야 되는데 더 줬으니까 이만 칠천 원 복돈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이만 원으로 앞다리만 해결하면 끝이네. 와, 저 김치집, 저 시장 김치집 사장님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 세상에 내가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세상에 사천 원어치를 더 보너스해서 넣어줬고, 그리고 오만 원이면 그 삼만 원이, 이만 원어치 주문했으면 삼만 원이 남아야 되는데 이, 이, 그 사천 원어치 더 줘서 이만 칠천 원, 그 복돈까지 포함하면 이, 삼만 원이 남아야 되는데 그 이만 사천 원어치 더 추가해서 복돈까지 포함하면 이만 칠천 원이 남았어. 와, 이거 진짜 기적이다, 기적. 이렇게 보너스를 받아, 보너스까지 받아서 이렇게 들어가다니. 아, 기분 좋은데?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나 상민이가 엘마트에서 사야 할 거 하나 남았지. 엄마 말씀대로 수육용 앞다리 그 삶아 먹는 거, 그거 이만 원어치만 사면 끝. 아, 나 이렇게 복돈까지 주실 거라고는 예상도 못했어. 그리고 김치도 이만 원어치만 주문했는데 사천 원어치를 더 줬다는 거, 이 두 가지를 다 보너스로 줬다는 게, 더 줬다는 거가 너무 좋아. <laughs> 이제 나 상민이가 사야 할 건 한 가지, 바로 수육, 그 삶아 먹는 앞다리 수육하는 거, 수육용 그거, 그것만 사면 끝. 원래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그 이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이만 사천 원어치를 줬고, 거기다가 원래 거스름돈이 삼만 원이 남아야 되는데 이만 칠천 원어치가 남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복돈까지 포함해서 복을 받은 거지, 복을 받은 거. <laughs> 장복이라고 하지, 장복. 장 보면서 복 받았다 이런 뜻. 장복이라고 할 수 있어. <laughs> 자, 이제 엘마트에 도착해서 상민이가 해야, 하나 사야 될 거는 앞다리 수육고기 그거 이만 원어치. 그거만 사서 집에 가면 끝. 아니, 저 김치집 저, 저 고깃집 쪽에 그 고기 가게 쪽에 김치 가게 그 사장님 어쩐 일이야. 세상에. 내가 손님으로 갔을 뿐인데 복돈까지 주다니. <laughs> 그리고 복돈에다가 이거 김치도 사천 원 더 줬어. 아, 진짜 나 상민이 웃음 기분 좋은데? 더 준다면 감사히 받아서 오면 되는 거지. 거절할 필요 없어. 어차피 어제가 새해 마지막 그, 에, 에, 그 설 명절 마지막 날이었잖아. 그래서 복돈으로 복돈까지 줘서 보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팍팍 드네. 팍팍 들었군. 팍팍 들었군. 이제 나 상민이가 사야 할 건 한 가지. 바로 고기 수육용 그 삶아 먹는 거. 앞다리 이만 원만 사면 끝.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나는 저 거스름 돈으로 아까 그 거스름 돈 남은 걸로 나는 소주 하나만 사면 끝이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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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그, 이. 다음은 고기 앞다리를 사가 볼까? 또 이, 이제 내가 왔다오. 자, 그럼 저기 누나동 가서 이제 누나 사볼까?
아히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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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응? 난 이제 앞다리 이만 원만 사면 끝이네. 자, 언제나 상민이 너무 주문해볼까? 내 차례다, 내 차례.
고맙습니다.
내 차례다. 이거 앞다리 수육할 거 삶아 먹는 거 이만 원어치만 주세요. 이거 삶아 먹는 거 수육용으로. 비계 쪽으로 많이 주세요. 비계 쪽으로. 아이고, 이제 이만 원 얼마나 남았어. 또 저 비계 쪽도 많이 줄지 기대된다. 맛있게 먹어야. 에이? 아이. 음. 많이 사세요. 아이, 이것만 사면 끝. 자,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끝이야. 영창, 영창, 영창. 뭐?
으이하. 많이 파세요. 아, 히히히. 음. 드디어 다 샀다. 그럼 이제 집으로 가서 엄마 돈 받아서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아, 엄마 대신 내가 장 보러 왔다고 기특하다는 뜻인가? 아니, 김치를 이만 원어치 주문했는데 사천 원어치를 더 줬고 거기다 복돈까지. 와, 엄마 대신 내가 장 보러 왔다는 거에 놀라서 내가 너무 기특했나? 그럼 그냥 집에 가서 저, 저 뭐지? 나 저 거스름돈 남아있는 거 그걸로 소주 사면 되겠다. 여기 복돈까지 포함하면 이 복돈과 거스름돈은 엄마께 남겨주고, 난 아까 사고 남은 거 있잖아. 음. 뭐라는 거야 저분 대체? 나한테 뭐라는 거야? 아, 저분 이상하네. 나한테 뭐라는 거야 대체. 이제 집에 가서 난 저 오천 원으로 아까 그 뭐지? 저 회장님께 그 나, 매실 사드리고 남은 돈까지 포함해서 그걸로 소주 하나 사면 끝. 아까보단 빗줄기도 많이 약해졌네. 아까까지는 비가 아주 거세게 오더니만 빗줄기도 많이 약해졌어. 이제 이렇게 이슬비같이 이렇게 비, 이슬비같이 내리잖아. 아히히히. 자, 집에 가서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laughs> 아니, 내가 대신 왔다는 거가 기특한 건지, 내가 복을 복, 복돈을 음, 음, 내가 이렇게 장 보러 왔다는 게 기특했나? 아히히히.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가셨다지? 김치미도 다 사왔는데 엄마는 어디라고? 엄마는 어디 간 거야 또 그 사이?